그래서 그분들이 어, 찾아내 첫 번째 가장 큰 목적이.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울진로타리클럽 삼십이 대 회장으로 취임하게 된 신현동입니다. 저희 울진로타리클럽은 매년 다양한 국제봉사 참여 및 울진 관내에 찾아가는 노인봉사, 연탄봉사, 학생들을 위한 장학금 지급사업 및 다양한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수술비가 없거나 제때 수술받지 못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울진군민들에게 밝은 희망을 전달하기 위하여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울진로타리클럽 재정이 일억 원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약 사백 안구 이상 저희들이 수술을 할 계획이고 현재 열여덟 명이 수술을 완료하였습니다. 저희 로타리클럽에서 수술비 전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울진로타리클럽에서 추진하고 있는 백내장 수술 무료 지원 사업은 아직도 많은 분들이 지원 가능하니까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모두가 힘든 시기입니다. 울진로타리클럽은 국민들에게 작은 희망이라도 전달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봉사클럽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